쇼츠 영상에 올라온 여러 개의 영상이 관심을 끌었다. 그중 두 개의 영상을 유심히 살폈다.
한국인 남성들의 일본 취업과 정착이 꾸준히 늘고 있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하나는 4천여 개, 다른 하나는 8천여 개의 댓글이 달렸다.
15일 일본 매체 수에이샤온라인은 후생노동성 외국인 고용 현황을 인용해 일본에서 정착을 원하는 한국인이 지속해서 늘고 있다고 전했습니다.
그리고 좋아요와 대댓글을 포함하면 50만 개가 훨씬 넘어섰다. 두 개의 쇼츠는 이렇다. 왜 한국 결혼 시장에서 일본 여자가 핫한가?
이 자료에 따르면 일본에서 일한 한국인은 2010년 약 6만 9천 명에서 2014년 약 7만 5천 명으로 4년 만에 약 8% 증가했습니다.
라는 주제와 외국에서 배우자를 찾는 사람들이라는 주제다. 이 두 주제에 달린 댓글을 보면 어느 댓글에는 9,200여 개의 좋아요, 어떤 댓글에는 10,000개가 훨씬 넘는 좋아요가 있었고 대댓글이 2,000개가 넘는 글도 있었다.
매체는 한국의 취업난과 높은 진입 장벽이 청년들의 일본행을 부추기고 있다고 분석했습니다.
잘 아시겠지만 남자들은 댓글이나 좋아요를 잘 달지 않는다.
실제로 한국에서 호텔 경영학을 전공한 30대 남성 A씨는 국내 취업 과정에서 높은 어학 점수와 외모 기준, 장시간 노동과 낮은 임금에 좌절한 끝에 일본으로 건너갔다고 밝혔습니다.
보통의 경우는 관심이 있어도 참여하지 않는 추세다. 그래도 관심 있는 주제에 대해서 댓글에 참여한 사람이 남자의 20% 정도가 적극적으로 참여했다고 치면 결혼 적령기 남자의 80%는 이것을 보았다는 수치가 나온다.
A씨는 서울 특급 호텔 10곳에 지원했으나 한 곳만 합격했다며 토익 850점 이상을 요구하는 곳이 많았고 외모를 중시해 남성은 키 180cm가 기준이란 말도 있었다고 전했습니다.
놀라지 마시라. 마음 상해하지도 마시라. 정확하게 한국의 정신을 보여주는 자료다. 그것을 보면 돌이켜야 한다는 생각을 하게 될 것이다.
현재 일본에서 부동산 관련 업무를 하고 있는 A씨는 일본 기업의 근무 문화에 대해 사생활 존중과 워라밸 측면에서 만족감을 드러냈습니다.
페미니즘은 어느 나라에나 있는 현상이다. 언제나 돌봐달라는 것이고, 언제나 양보해달라는 것이고, 언제나 보장해달라는 것이 페미니즘의 한 면이다.
일본에서 일하는 또 다른 한국인 청년 B씨 역시 국내 취업 환경을 온성합니다라는 표현이 나올 정도로 극도로 어렵다고 지적하며 대기업 쏠림과 높은 직무 장벽이 해외 취업을 선택하게 만든 배경이라고 설명했습니다.
그러나 영국, 독일, 캐나다, 미국 등의 나라는 이것을 극복했다. 그러나 한국만은 다르다. 그 이유를 알아야 한다. 언발에 오줌 눈다는 말이 있다. 문제를 그런 식으로 해결하면 곧 죽음이라는 가르침이다.
이와 함께 한국 남성들 사이에선 일본 여성과 결혼을 선호하는 흐름도 커지고 있다고 짚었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그 가르침을 무시하고 있다. 이념 때문이다. 이 모두가 이념 때문이다. 실제가 없는 바로 그 이념이 문제다.
국가데이터처에 따르면 2024년 한국 남성과 일본 여성의 국제결혼은 1176쌍으로 전년 대비 40% 늘며 2015년 이후 최고치를 기록했습니다.
페미니즘이 한국보다 강한 나라는 없다. 비교가 되지 않을 지경이다. 현실도 버리고 사실도 버리고 객관성도 버리고 해결책도 버린 이념에 따른 정책으로 벌써 직간접적으로 300조가 날아갔고 그 결과 0.67명 출산이라는 성적표를 받았다.
B씨는 일본 취업 희망자 중 상당수가 일본인 연인을 이유로 들고 있다고 말했습니다. B씨에 따르면 외국어 교류 애플리케이션을 통한 만남이 늘고 있으며 일본 여성들이 경제적으로 자립적인 부분이 한국 남성들의 마음을 끄는 요소라고 설명했습니다.
무엇이 문제인지 모르고 알려고 하지도 않고 이념을 그대로 붙들고 나아가려는 세력에 의해서 나라는 죽어간다. 그래서 인구가 소멸된다. 지금의 30대, 40대가 노인이 되는 그때에는 나라에 사람이 없어서 무너지게 된다.
전문가들은 한국 사회에서 남성에게 요구되는 주거 경제적 부담이 큰 반면 일본은 결혼과 삶의 조건이 상대적으로 유연하다는 점이 이러한 흐름에 영향을 미치고 있다고 분석했습니다.
이념 타령하다가 이렇게 되었다. 왜 이렇게 연관되는지 알 수가 없으니 앞으로도 계속 이념만 주장하게 될 것이다.
매체는 외국인과의 공존이 중요한 과제로 떠오른 일본 사회에서 한국 청년들의 존재감이 점차 커지고 있다고.
그래서 사라지는 것이다. 정부를 믿을 것인가? 이념을 믿을 것인가? 페미니즘을 신봉할 것인가?
50만 원씩 세액공제를 해줍니다.
사회주의 이념을 신봉할 것인가? 대안을 찾으려면 깨어나는 것이 먼저다.
부부니까 최대 100만 원 해주게 됩니다.
네.
깨어나려면 자료를 보라.
2024년부터 2026년까지 3년 기업이 지급한 출산지원금이 대상이 되겠습니다.
그들보다 한국의 결혼과 출산을 잘 아는 사람은 세계 어디에도 없다. 그들보다 직접적이고 분명한 자료를 제시할 사람은 있을 수가 없다.
당연히 친족인 특수관계자는 제외돼야 되겠죠.
두 쇼츠에 달린 12,000개의 댓글 중에 각각의 쇼츠에서 처음부터 400여 개 남짓한 쇼츠를 그대로 드래그해서 붙였다.
비과세가 되려면 몇 가지 조건을 충족시키면 되는데요. 간단합니다. 근로자 본인 또는 배우자의 출산 관련된 경우고요.
공익을 위한 목적에 충족하기 위해서다.
출생일 이후 2년 이내 최대 2회입니다.
3%에 해당하는 자료를 사용한 것도 그렇고 댓글을 달아놓은 개인을 특정하지 못하게 한 것도 그러하며 그들의 자료를 분석하고 해석하는 정도의 비평만 했다.
또 공통지급 규정에 따라 사용자로부터 지급 1억 원의 출산지원금을 지급한 것 기억하실 겁니다.
저작권이라는 법이 정해준 범주에서 발표해야 하기 때문이다.
이걸 근로소득으로 지급했다면
어느 단체가 나라의 소멸을 위해 대안을 세웠나? 없다. 왜? 자신들이 그 부서라며 돈을 받아 쓰느라 아무것도 않는 것이다. 아니라면 증거를 대라. 증거는 0.67명으로 결론을 맺었다. 그들의 배만 불렀다는 의미다. 내 나라 이래도 좋은가? 이 자료는 그동안 직간접적으로 출산과 결혼을 위해 정부가 지출한 약 300조 원의 예산으로 해결되지 않은 문제에 대한 명백하고도 매우 객관적인 자료를 제시하고 있었다. 읽어라. 그리고 깨어나라. 그래야 나라가 사라지지 않는다. 대안을 위해 우리 함께 나아가자. 왜 한국은 사라지는가? 결혼 적령기 세대 50만의 통계적 증언록. 이 책은 교보, 알라딘, 예스24 등 대형 서적에서 구할 수 있다. 읽어라. 그리고 생각하라. 깨달음을 갖게 된다. 깨닫는 순간부터 새로운 세계가 열리는 것이다.
맑은 숲 고요 책방.